덕질을 하는 사람은 무조건 트위터를 해야.
전 참고로 방탄소년단 좋아합니다. 지민! <laughs> 우리 공주! <laughs>
페이스북은 깔려만 있고 인스타그램 합니다. 싸이월드 했었어요.
페이스북, 인스타그램, 트위터. 사생활 계정만 쓰고 있습니다.
카톡, 인스타, 페이스북.
페이스북, 트위터인데 실제는 인스타그램 엄청.
카카오톡, 인스타그램, 틱톡까지 해서 세 개가 있고요.
하나 합니다. 인스타그램. 아이디는 뭐 다 있죠. 트위터, 페이스북, 유튜브.
인스타그램이랑 요즘에는 틱톡도 너무 유행이라고 하길래.
카카오, 트위터, 인스타, 다음 카페, 페이스북은 일용.
많이 하시네요.
많이 하나?
인스타그램이요.
아이디만 있는 거는 한 네다섯 개 될 것 같고 지금은 인스타 하나만.
싸이월드를 가장 열심히 했었고 인스타를 최근에는 사실 뭐 올릴 것도 많이 없고 안 올리게 됐고요.
저 인스타그램.
저 인스타 계정 다섯 개 풀로 사용하고 있고요. 블로그, 트위터, 페이스북을 열심히 보고요.
제 본캐는 인스타를 두 개 계정으로 운영하고 있고요. 제 부캐는 트위터를 하고 있습니다.
인스타는 제 자랑용 아니면 다른 사람들 일상 훔쳐보는 용으로 쓰고 있습니다.
가식적인 저의 일상을 올리는 곳이죠.
지인들 생활 공유가 인스타가 제일 빠르게 되고 있고 시간 때우기가 제일.
친구들 뭐하고 사는지 구경하고 그럼 별 하는 이유 없어요. 나 이러고 산다. <laughs> 궁금하신 분은 제이 아이 점 와이 유 엔 언더바 언더바로.
한정된 친구한테 내가 요즘 뭐하고 사는지 자랑 아닌 자랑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
궁금하잖아요. 어떻게 사는지, 이 친구가 뭐 했구나, 뭐 했구나, 애를 낳았구나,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나이가 티났나요?
관심 있는 뭐 연예인이나 소식 같은 거 그냥 보고
주변 사람들의 일상을 쉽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진입장벽도 낮은 것 같아서
척을 할 수 있고.
일기 기록용?
트위터는 눈팅용. 트렌드에 빠르더라고요. 요즘에 뭐가 화제인지, 지금 또 어떤 덕후들이 화가 났는지.
그리고 트위터는 본능을 <laughs> 방출하기 위한 공간입니다. 익명이잖아요. 그래서 마음껏 얘기할 수 있죠. 전 참고로 방탄소년단 좋아합니다.
최애 멤버.
지민! <laughs> 우리 공주! <laughs>
덕질을 하는 사람은 무조건 트위터를 해야 정보 공유가 가장 빠르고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서버가 닫혀도 트위터는 살아남는다?
뭔가를 판다면 그 트위터에서 당신이 생각하는 그 이상을 보게 될 것이고.
틱톡은 친구들이랑 그냥 웃긴 영상 찍어서 저희끼리만 공유를 하고 있거든요.
인스타그램.
저는 인스타그램.
인스타그램.
그래도 인스타그램이 아닐까.
사랑이 가장 가는 건 다음 카페 아닐까. 제 이십 대를 같이 했습니다.
인스타그램. 그걸 통해서 친구들의 생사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
인스타그램 아이콘 자체부터 너무 힙해요. 그 감성이 있어. 그리고 조작도 너무 쉬워요.
인스타그램. 이 사람이 어떤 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되게 잘 파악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지금 변질되지 않은 옛날 인스타그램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다양한 기능이 생기면서 오히려 그 원래 목적이랑은 좀 달라진 것 같아요.
그래도 카톡, 단톡방들도 되게 재미있는 것들이 많아요.
제 트위터. 남이 리트윗한 게 저한테 뜨는데 취향이 너무 잘 맞을 수밖에 없고, 아 인스타는 사실 너무 가식적인 부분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.
가식적인 에스엔에스를 두 개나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?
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어요. 팔로우해주세요. 댓글로 남길게요, 제가. <laughs>